네, 반갑습니다. 무뎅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되려 다시 대폭락을 보여주면서 손실 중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뎅코인 손실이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엄청나게 펌핑을 시켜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이 차 폭등이 나오는 이 시간대와 결국에는 어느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더도 말고 무뎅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육일 이 해당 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, 해당 자료 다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이다시피 십이월 육일 무뎅코인 밈코인이 일체 상승을 할 것이다. 목표가는 삼백이십 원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는 폭락이 나오니까 우리가 조심하자고 말하며 엄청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실제로 무뎅코인 차트와 가격대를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육일 이 해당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이백 퍼센트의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줬고, 제가 말씀드린 삼백이십 원 이 해당 목표가까지도 확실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는 제 말대로 아직까지도 엄청난 대폭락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타 유튜버랑 다르게 제 영상은 항상 정확한 정보, 정확한 시간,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직관적으로 수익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무뎅코인 이 차 폭등이 나오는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거고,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삼육 오육사육 이 번호로 무뎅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해당 두 가지만 깔끔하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금전적인 요구 장담컨대 일체 없고 그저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만 긴 말 없이 바로바로 문자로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해당 번호로 무뎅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